어, 이번 시간에는 자, 여러분들 초등학교 오 학년 이 학기 어, 넓이의 단원 어, 다섯 번째 단원입니다. 자, 오 학년 이 학기 다섯 번째 단원인데요. 어, 이번 단원의 주 내용은 자, 넓이와 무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이제 넓이의 단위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고요. 자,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어, 무게의 단위에 대해서 자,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어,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다룰 자, 넓이의 단위를 보시면요. 자, 이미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단위가 있습니다. 우리가 넓이를 나타낼 때, 자, 가로가 일 센티미터고 세로가 일 센티미터면, 어, 이런 만약에 정사각형이 있으면요. 자, 이 정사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되나요? 자, 일 센티미터 곱하기 일 센티미터는, 자, 일 센티미터 곱하기 일 센티미터는 일 제곱센티미터가 되는 거죠. 자, 요렇게 여러분들, 자, 넓이를 우리가 예전에 나타냈었습니다. 어, 자, 그런데 이거 말고도요, 자, 뭐를 또 살펴봤었느냐면은, 자, 가로하고 세로가, 자, 가로가 일 미터, 그 다음에 세로가 일 미터일 때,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가로 곱하기 세로에서, 자, 우리가 넓이를 구하게 되면은 일 제곱미터가 되죠. 자, 이렇게, 자, 일 제곱센티미터나 또는 일 제곱미터 같은 경우는, 자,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자, 그런 넓이의 단위가 되겠습니다. 아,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자, 기존의 그런 내용을 토대로 해서, 자, 오늘 우리가 알아보려고 하는 넓이의 단위는요. 자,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첫 번째 A라고 썼는데, 자, A를 우리가 읽을 때 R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에이치에이는 헥타르, 어, 자, 그리고, 어, 킬로미터 제곱, 이거는 제곱 킬로미터라고 읽는데요. 이번 시간에 우리가 살펴볼, 자, 그런 그 넓이의 단위는 어, 일 제곱센티미터, 일 제곱미터와는 조금 더 큰, 어, 조금 더 큰, 어, 아르나 또는 헥타르, 제곱 킬로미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자, 그러면 첫 번째 나와 있는, 자, 일 아르는 여러분들 뭐냐면요. 자, 오른쪽에 그림이 있긴 한데요. 자, 선생님이, 에, 그림을, 자, 따로 그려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아르는 우리가 어떤 정도의 그 넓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되느냐면요. 자, 가로가 십 미터, 에, 그리고 세로가 십 미터였다라고 했을 때, 자, 이 넓이가 어떻게 되느냐면요. 자, 이거는 십 곱하기 십에서 백 제곱미터가 되죠. 자, 이랬을 때, 자, 가로와 세로가 각각 십 미터인 정사각형의 넓이를, 즉 백 제곱미터에 해당되는 넓이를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면 일 아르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자, 기억을 해주세요. 자, 즉 일 아르는, 자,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제곱미터 단위로 계산을 했을 때 백 제곱미터라는 거, 자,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렇게 본다면 일 아르는 일 제곱미터의 몇 배라고 볼 수 있다? 백 배라고, 자, 볼 수가 있겠죠. 자, 일 아르는, 자, 백 제곱미터 기억해 주세요.
어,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넘어가면은, 자, 헥타르가 나옵니다. 자, 헥타르는 어떤 넓이냐? 어, 요것도 여러분들, 자, 그림을 그려서 한번 살펴보면요. 자, 얘는, 그, 아르는 십 미터가 한 변의 길이였는데요. 자, 헥타르 같은 경우는 한 변의 길이가, 자, 백 미터인 정사각형의 넓이를, 자, 우리가 헥타르라고 합니다. 어, 그러니까 가로가 백이고요. 자, 세로가 백이면은요. 자, 두 개를 곱했을 때, 자, 만 제곱미터가 되는데, 이 만 제곱미터는, 자, 우리가 뭐라고 고쳐 쓸 수 있느냐면, 자, 백 제곱미터가, 백 제곱미터가 일 아르였죠. 자, 그러면, 자, 만 제곱미터니까 이것은, 자, 백 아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넓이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일 헥타르라고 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보면은, 자, 일 헥타르는요, 아르의 몇 배라는 걸 알 수 있다? 백 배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이런 관계가 여러분들 있습니다. 자, 아르는 한 변의 길이가, 자, 십 미터인 정사각형의 넓이고, 자, 헥타르 같은 경우는 한 변의 길이가 백 제곱미터인 그런 정사각형의 넓이라는 거. 자, 이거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어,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이 부분을 살펴보면요. 자, 일 아르는, 자, 백 아르이기 때문에, 어, 일 헥타르 같은 경우는 일 아르의 몇 배라고 볼 수 있냐면 백 배가 되는 거죠. 자, 이런 관계 생각하시고요. 자, 하나가 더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 하나가 바로 뭐냐면은, 자, 우리가, 자, 십 미터일 때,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십 미터일 때는 일 아르, 아, 백 미터일 때는 헥타르라고 했죠. 자, 그렇다면, 한 변의 길이가, 자, 한 변의 길이가 천 미터면 어떻게 될까요? 자, 한 변의 길이가 천 미터면, 어, 요건 우리가 뭐라고 할 수 있느냐면은, 자, 천 곱하기, 자, 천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이거는, 자, 백만 제곱미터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백만 제곱키로, 음, 백만 제곱미터를요, 자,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 자, 천 미터는 일 킬로미터고요. 자, 그리고 천 미터가 일 킬로미터죠. 그러면 가로 곱하기 세로 하면은 일 제곱킬로미터가 되는데, 이 일 제곱킬로미터라는 이 넓이는요, 제곱미터로 보시면 이렇게, 자, 백만이라는 동그라미가 여섯 개가 있는, 자, 이런 넓이가 되는 겁니다. 엄청 크죠? 아, 자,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가 아르도 알고 있고 헥타르도 알고 있으니까요. 자, 그런 단위로 한번 살짝 바꿔볼까요? 어, 백, 어, 백 제곱미터가, 자, 백 제곱미터가 일 아르이기 때문에요. 자, 요거를 아르로 고치게 되면 만 아르라고 할 수 있고요. 다시, 다시, 어, 백 아르가 일 헥타르이기 때문에, 아, 동그라미 두 개를 또 없애주시게 되면, 자, 이거는 백 아르가 된다는, 백, 백 헥타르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이 이야기는 여러분들 뭡니까? 어, 일 제곱킬로미터는요, 자, 백 헥타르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다시, 자, 헥타르의 백 배가, 자, 일 제곱킬로미터가 됩니다.
어, 다시 한번 자, 이 내용을 자, 총정리를 여러분들 한번 해봐야 됩니다. 자, 일 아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일 헥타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일 제곱킬로미터가 있습니다. 어, 자, 일 아르 같은 경우는요, 한 변의 길이가 자, 십 미터인 정사각형의 넓이였고요. 자, 일 헥타르 같은 경우는 한 변의 길이가 백 미터인 정사각형의 넓이였고, 자, 그 다음에 일 제곱킬로미터 같은 경우는 한 변의 길이가 자, 천 미터인 자, 그런 정사각형의 넓이였다는 거 여러분들 이거 기억하시고요. 어, 자, 그리고 두 번째, 지금까지 우리가 배운 내용을 자, 요약 정리를 해보면요. 일 제곱미터를 백 배하면 일 아르가 된다는 얘기고, 자, 일 아르를 다시 백 배하면 일 헥타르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다시 또 일 헥타르를 백 배하면 뭐가 된다? 일 제곱킬로미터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거꾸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일 제곱킬로미터를 백분의 일 배하면 자, 일 헥타르가 되고, 일 헥타르를 백분의 일 배하면은 어, 일 아르가 되고, 자, 일 아르를 다시 백분의 일 배하면은 일 제곱미터가 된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자, 이런 넓이의 관계를 자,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자, 몇 가지 유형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한 세 문제 정도만 풀어보죠. 자, 사다리꼴 모양 주택단지의 넓이를 여러 가지 단위로 나타내려고 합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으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사다리꼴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자, 넓이를 구하고 싶은 겁니다. 자, 넓이를. 어, 자, 그러면은, 자, 넓이 어떻게 되느냐면요. 사다리꼴은, 자, 윗변 더하기 아랫변 해준 다음에 높이를 곱하고 나누기 이를, 자, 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자, 그러면 이 둘을 곱하면 어떻게 되느냐? 육백육십에, 자, 사백사십을 더해주게 되면은 영, 하나 올라가고 하나 올라가네요. 어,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제 삼백을 곱해주면은요. 자, 어떻게 되느냐? 자, 동그라미 네 개 해주고요. 삼, 삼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삼십삼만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거를 다시 이로 나눠주게 되면은, 어, 얼마가 되느냐면 일, 그 다음에, 음, 어, 이, 육, 십이, 자, 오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동그라미 세 개가 되나요? 자, 그러면 넓이가 얼마가 되느냐면, 자, 십육만 오천 제곱미터가 됩니다. 어, 자, 그러니까 이 결과는 십육만 오천 제곱미터예요. 자, 이걸 R을 고치라고 했습니다. 자, 백 제곱미터가 일 아르이기 때문에, 자, 천육백오십이 되겠죠? 자, 그리고 헥타르로 또 고치라고 했습니다. 자, 백 아르가 일 헥타르이기 때문에, 어, 십육 점 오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자, 풀어주시면 됩니다. 어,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문제는요, 미터 단위로 그 나올 겁니다. 처음에 여러분들이 공부를 할 때는 단위가 미터인 그런 도형이 나올 거예요. 어, 그러면 넓이가 제곱미터로 나올 텐데 그거를 어, 백으로 나눠서 R을 고치고 다시 또 백으로 나누면 헥타르를 고칠 수 있다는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삼 번 문제 들어갈게요. 자, 직사각형 안에 마름모를 그렸습니다. 마름모의 넓이가 이십이 점 사 헥타르일 때, 자, 변, 니은, 디귿의 길이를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마름모의 넓이를 구하려면, 자, 마름모의 넓이를 구하려면 두 대각선의 길이를 곱해야 되는데, 자, 이 대각선의 길이는 직사각형의 가로와 같죠? 이 니은, 디귿이 됩니다. 자, 니은, 디귿을 모르니까 네모라고 할게요. 아, 자, 그리고 이 세로 대각선 같은 경우는, 자, 직사각형의 높이와 같습니다. 자, 그럼 오백육십이 되겠죠? 어, 그리고 나서 나누기 이를 해주면, 자, 마름모의 넓이를 구할 수 있는데, 어, 얘들의 단위는 미터예요, 여러분. 자, 그런데 문제에 보면은, 자, 이 마름모의 넓이가 뭐로 나왔습니까? 헥타르로 나왔습니다. 그럼 이 헥타르를 뭐로 고쳐야 된다? 제곱미터 단위로 고쳐야 됩니다. 자, 그러면 먼저 헥타르에서 아르로 가보죠. 자, 아르는요, 어, 헥타르는 아르의 백 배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백을 곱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천이백사십 아르가 되겠죠. 백을 곱해주면 동그라미가 하나, 두 개 가야 됩니다. 자, 그리고 다시 이거를 제곱미터로 고치면, 어, 일 아르는 백 제곱미터이기 때문에 또 백 배를 해줘야 돼요. 자, 그러면은 이이사공공공이 되겠죠. 자, 이렇게 됩니다. 어, 자, 그러면 이 마름모의 넓이가, 자, 이이사공공공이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주면 이 가로의 길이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어, 자, 우선은, 자, 이이사공공공에, 자, 이를 곱해주고요. 자, 나누기 오백육십을, 자, 해주면 됩니다. 자, 이를 곱하게 되면은 얼마가 되느냐면은, 자, 사사팔공공공이 되고요. 자, 이거를, 어, 오백육십으로 나눠주게 되면, 자, 어떻게 되느냐? 자, 몇 번 들었을까요? 한 여덟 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 영이 되고요. 자, 육, 팔, 사십팔. 자, 오, 팔, 사십이 됩니다. 자, 그러면 사십사로 해서 딱 떨어지네요. 자, 그러면 영이 되죠? 근데 뒤에 동그라미 두 개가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동그라미 두 개를 이렇게 써줘야 되겠죠? 어, 자, 그러면 정답은 얼마가 되느냐면은 팔백 미터라는 것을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자, 천천히. 자, 여러분들이 나눗셈 하는 거라든가 이런 부분은 앞에서 또 우리가 공부를 했기 때문에, 자, 그렇게 큰 문제는 없을 거예요. 다만, 어, 숫자가 커서 여러분들이, 아, 내가 이거를 풀 때 내가 잘 풀고 있나? 이게 자꾸 의심스러울 텐데, 자, 여러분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 번으로 갈게요. 자, 가로의 길이가 칠백이십 미터, 세로의 길이가 사백팔십 미터인 직사각형 모양의 염전이 있습니다. 어, 자, 그리고 이 염전의 삼분의 이가, 자, 삼분의, 아, 삼분의 일을 넓이가 십이 아르인 직사각형 모양의 칸으로 똑같이 나누면, 어, 모두 몇 칸을 만들 수 있습니까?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염전이 이렇게 커다란 염전이 여러분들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염전을요, 그, 염전이라는 것은 소금을 만들어내는 곳이죠. 예, 바닷물을 받아들여서 자, 그거를 가뒀, 가둡니다. 이제 바닷물이 들어오거나 나가지 못하게 가둬놓은 상태에서 물을 증발시켜서 소금을 얻는 자, 그런 곳을 우리가 염전이라고 하는데요. 어, 자, 그러면은 이거를 전체를 하나로 하는 것보다는 직사각형 여러 개로 나누는 게 좋겠죠. 자, 그런 의도가 있는 자, 문제가 되겠습니다. 어, 자, 그렇다면 자, 우선 가로가 칠백이십, 세로가 사백팔십이라고 했으니까 칠백이십 곱하기 사백팔십, 이게 염전의 전체 넓이입니다. 자, 그런데 그 염전의 삼분의 이만 이용하려고 하는 거예요. 삼분의 이만. 어, 삼분의 이만 이용하려고 하는 거고, 자, 그러면 이게 이제 우리가 실제 염전의 전체 넓이에서 그 우리가 직사각형 모양으로 나누려고 하는 자, 그런 넓이가 되겠죠. 자, 자, 그러면은 그 직사각형 하나하나의 넓이는 또 얼마로 하려고 하냐면 십이 알로 한다고 했습니다. 지금 이 단위는요, 가로가 미터고 세로가 미터이기 때문에 단위 자체는 제곱미터예요. 그런데 이 문제는 요 그 단위는 직사각형은 알로 나왔어요. 그럼 이걸 뭐로 바꿔야 된다? 제곱미터로 바꿔서 단위를 똑같이 맞추어서 계산을 해줘야 됩니다. 하나의 직사각형의 넓이가 십이 알면요. 자, 이거를 제곱미터로 고치면은 어, 일 알가 자, 백 제곱미터이기 때문에 천이백 제곱미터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천이백으로 나누어주게 되면은 어, 몇 개의 직사각형으로 나눠지는지를 자, 구할 수가 있겠죠. 어, 자, 그러면 자, 칠백이십 곱하기 자, 사백팔십 곱하기 자, 삼분의 이 곱하기 나누기일 때는 자연수로 나눌 때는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여러분들? 어, 곱하기를 고치는 수라고 했죠? 자, 그러면 분모와 분자가 어, 이게 이제 천이백은 천이백분의 일이 된다는 거, 자, 우리가 배웠었습니다. 어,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이걸 이렇게 쓴 이유는, 자, 여러분들이 직접 두 개를 곱하고 이를 곱한 다음에 삼으로 나누고 또 천이백으로 나누지 말고 뭐를 이용해서 약분을 이용해서 하는 걸 한번 해보려고 자, 이렇게 준비한 겁니다. 자, 동그라미 하나 약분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지워지고요. 자, 동그라미 하나 또 약분하면 이렇게 지워지겠죠. 어, 이로도 약분을 해버릴까요? 자, 그럼 얼마가 됩니까? 육이 됩니다. 어, 자, 그리고, 자, 요거 삼으로 약분을 해버릴까요? 삼으로 약분하면 얼마입니까? 삼, 일은 삼, 삼, 육, 십팔. 자, 그 다음에, 자, 이, 육으로 약분을 하면은 얼마가 되느냐? 자, 십이가 됩니다. 자, 그러면 십이 곱하기 십육이니까, 자, 십이 곱하기 십육은, 자, 육이 십이, 육, 일은 육, 칠십이. 그럼 십이죠? 자, 얼마가 됩니까? 백구십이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염전을요, 지금 우리가 전체 염전이 있는데 그게 삼분의 일을 어, 천이백 제곱미터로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나누게 되면은, 어, 개비, 자, 몇 칸으로? 백구십이 칸으로 나누어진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어, 자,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자, 공부한 내용은 어, 오 학년 이 학기 다섯 번째 단원 어, 단위에 관련된 단원인데요. 다섯 번째 단원은 자, 오늘은 넓이에 관한 내용을 자, 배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수고하셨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어, 무게의 단위, 무게에 대한 단위에 대해서 자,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